강의는 끝났지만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궁금증 토크로 전부 캐내는 시간. 지식 토크 백과사전 토크피디아입니다. 오늘은 우리 대학 심리학과 설선혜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본격적인 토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교수님과 함께 요즘 청년 세대가 느끼는 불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 화제가 된 불안 세대라는 책에서도 이런 문제를 짚어준 걸로 알고 있는데, 특히 MZ세대 사이에서 불안이라는 단어가 되게 자주 등장하는 것 같더라고요. 혹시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불안이란 무엇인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불안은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여러 가지 감정들 중에 하나입니다. 네, 미래에 대한 생각과 많이 관련이 되어 있는데요. 어떤 위협이 예상되거나 아니면 불확실한 상황에서 위험을 감수해야 되거나 아니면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 느껴지는 감정이고요. 긴장감, 초조함, 안절부절함 이런 감정을 느끼잖아요. 그런 느낌들을 총체적으로 불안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끌어올려가지고 위험한 상황, 스트레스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적응적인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교수님께서는 우리 사회에서 불안이 이렇게 널리 퍼져 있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사회만 유독 불안이 퍼져 있다고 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확신이 없는데요. 그 불안은 늘 지나가는 감정입니다. 그런데 이 불안이 너무 과도해가지고 내가 통제할 수 없고 방해가 되면 이제 그걸 불안장애라고 합니다. 불안장애의 유병률을 보면 한 1990년대부터 지금까지 증가하는 추세에 있는 것이 맞고요. 청년 세대가 불안을 더 많이 느낍니다.
그럼 왜 청년 세대에서 유독 특히 불안이 또 많이 나타나는 걸까요?
청년 세대들은 아주 규칙적인 삶을 살다가 갑자기 불확실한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발달 단계상 불안을 많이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이이기도 합니다. 불안 세대라는 책에서 현재 청년 세대들이 불안을 많이 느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저도 그 저자인 조너던 하이트 그분의 의견에 상당 부분 동의를 합니다. 실제로 이제 최근에 불안 장애가 많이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고 전 세계적인 추세인데, 그 원인으로 그 책의 저자도 그리고 많은 심리학자들도 지목하는 것이 바로 스마트폰의 보급입니다.
스마트폰 자체는 기술적으로 우리한테 많은 혜택을 가져다 줬지만 그 스마트폰이 보급됨으로써 우리가 정보를 접하는 방식이 크게 바뀌었죠. 그리고 타인과 상호작용하는 방식도 소셜미디어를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청년 세대는 그 이전 세대와 완전히 다를 수 있다. 아주 어릴 때부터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것을 소셜미디어에 의존했던 첫 세대라는 점을 많은 심리학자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10대 때부터 SNS를 하게 되면서 남들한테 보여지는 것이나 알게 모르게 또 영향을 받고 또 불안에 휩싸일 때도 있게 되더라고요. 그럼 SNS가 불안으로 이어지게 되는 원인은 어떤 것일까요?
네, SNS를 통해서 주로 대인관계를 맺게 되면은 그러니까 타인에 대한 피상적인 정보들만 접하게 되겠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대개는 많은 사람들이 이상적이고 좋다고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인정을 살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공개되게 되고요. 그럼 우리는 그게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지 않는다라는 걸 아무리 알고 있어도 끊임없이 그런 정보를 접하게 되면 우리도 모르게 현실을 왜곡해서 지각하게 됩니다. 원래 인간은 심리학에서 밝혀진 사실에 따르면 남들과 끊임없이 비교를 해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 자신을 알아가는 측면이 많은데 그 과정을 너무 증폭시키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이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 기대를 형성하고 나도 저만큼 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이제 자신에 대한 과도한 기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 도달하지 못한 자기 자신의 이 현실과 기대의 괴리를 인식하게 되면 그게 또 극심한 불안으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청년 세대의 불안을 이해하려면 조금 불안의 사회적 측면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작가 중에 알랭 드 보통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그분의 책 중에 불안이라는 책이 있어요. 원제가 Status Anxiety라고 해서 작가에 따르면 불안이라는 것이 결국은 어떤 지위를 획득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의 존중을 얻지 못하면 어떡하지? 그런 데서 비롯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존재 가치를 그렇게 타인의 인정? 그리고 남에게 보여지는 거로부터 찾게 되면 그게 이제 불안의 원인이 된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는데 많은 심리학 연구들과도 일치하는 통찰이라고 생각합니다. SNS 환경이나 그 알고리즘 기반의 정보 환경 같은 것들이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으로서 어쩔 수 없는 한계를 더 강화시키는 방식으로 작동을 해서 불안을 증폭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되게 공감되고 책도 꼭 읽어봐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교수님께서는 또 오랜 기간 강의와 연구를 진행해 오셨잖아요. 그동안 수업을 진행하시면서 예전 학생들의 모습과 다른 지금 학생들의 모습에 대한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지.
과거의 아이들이나 지금의 아이들이나 고민하는 지점은 비슷합니다. 그런 많은 공통점 중에서도 차이가 나타나고 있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해가 갈수록 학생들이 정답이 있는 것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삶에도 정답이 있고 어떤 정해진 삶을 완벽하게 살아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고, 새로운 미디어 환경에서 이제 끊임없이 비교하고 겉으로 드러난 어떤 구체적인 것들, 물질적인 것들, 그 숫자로 표현되는 것들과 자신의 가치를 동일시하는 그런 문화, 이게 이제 또 심리학에서 물질주의라고 하거든요. 물질주의적 가치관에 더해서 우리나라 특유의 문화가 이제 결합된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어릴 때부터 입시를 거치면서 정답 맞히는 훈련을 하죠. 상대적인 비교를 통해서 내가 우위에 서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워낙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오답을 내면 그게 엄청난 실패로 이어진다는 생각을 어릴 때부터 이제 계속 체화시켜 온 것 같습니다.
저도 입시를 오래 하면서 되게 정답만을 쫓다 보니까 대학에 와서 이제 내 얘기를 하려니까 되게 많이 힘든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달라진 학생들을 마주하면서 교수님만의 접근 방식도 혹시 달라졌는지?
요즘은 예전 학생들보다 대답을 정말 안 하거든요. 그래도 그 침묵을 무릅쓰고 <laughs> 질문도 많이 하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을 좀 깰 수 있는 기회들을 어떻게 하면 제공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요즘 불안뿐만 아니라 우울한 감정에 대해서도 자주 얘기가 되고 있는데 불안이 결국 우울이나 무력감으로 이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불안의 원인 중에 지나친 그 기대, 완벽주의적으로 잘하고 싶은 마음, 그것과 현실의 괴리가 클수록 이제 불안감을 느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괴리가 너무 커져 버리면요, 아, 나는 저기 도달할 수 없구나. 그래서 제가 뭐 여러분들 쓰는 말로 이생망? 그런 태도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면 그런 거를 이제 무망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희망이 없는 상태, 무기력해지고 그 상태가 이제 우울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과도한 완벽주의적인 생각은 좀 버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SNS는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굳이 한다면 그 겉으로 드러난 모습의 이면에 있는 삶의 모습들을 좀 상상해보고, 저기에 도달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과 어려움이 있었을까. 그리고 또 남으로부터 나한테 주어진 삶의 기준에 내가 휘둘리고 있는 건 아닐까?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일까? 이런 걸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확실성을 위해서 구체적인 걸 추구하거든요. 근데 구체적일수록 불안정해요, 사실. 네, 구체적인 것들은 있다가 없어지는데 그 추상적인 것은 변하지 않아요. 좀 더 본질적이고 추상적인 가치를 생각해보고 추구하는 것이 우울에서 멀어지는 방법인 것 같아요.
추상적인 생각을 하고 또 과정을 보고 또 이면을 바라보는 그 말씀해주신 방법들이 요즘 청년 세대들에게 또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불안이 단순히 부정적이기만 한 없어져야만 하는 감정은 또 아니잖아요. 그럼 교수님께서는 청년 세대가 이 불안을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떻게 함께 살아가야 하는지,
그 삶은 그냥 불확실합니다. 그 불안을 느낀다는 것은 결국은 잘 살고 싶은 마음에서 불안이 나오는 거거든요. 불안을 경험하고 있다면 이거는 내가 그만큼 삶의 의지가 있고 살아갈 에너지가 있는 상태다라고 좀 긍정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사회에서 많이 했어요. 그런데 행복이라는 것이 물론 심리학의 정의에 따르면 부정적인 감정을 덜 느끼는 것도 행복의 정의에 들어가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부정적 감정이 아예 없는 것이 과연 행복일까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다는 걸 금방 알 수가 있거든요. 인간의 마음은 언제나 이 대비에 민감합니다. 그렇다 보니 비교도 많이 하지만 또 자기 안에서도 비교를 해요. 그래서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려면 그 긍정적 감정에 대비되는 상태에서 변화를 해야 긍정 감정을 느끼겠죠. 좀 불확실하고 불안한 게 지극히 당연하고 오히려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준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 세대에게 교수님께서 꼭 전해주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한마디만 해야 되나요?
아니요. 여러 마디 해주셔도 됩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책을 읽다 좋은 구절이 있으면 좀 기억을 해두거든요. 그런데 또 기억해뒀던 것 중에서 이제 에리히 프롬이라는 심리학자가 불확실성을 회피하는 것이 혹은 이제 확실성의 추구가 삶의 의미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 불안이라는 게 결국은 불확실성의 회피에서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불확실한 상황이 너무 무서운 거죠, 불안하고. 그래서 저는 불안한 것은 불안이 삶의 일부라는 점, 그리고 불안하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불확실한 것은 너무 당연한 삶의 한 측면이라는 거, 이런 것들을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고요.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큰일 나지 않아요. 실패해도 아무 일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너무 미리 두려워하지 말고, 오랜 그 인간의 역사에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청년 세대의 특권이자 특징은 불안이거든요. 확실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당연히 모르는 게 너무 많고 불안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럴 때 불안에 집중하기보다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불안함을 호기심으로 바꿔보면 어떨까? 뭐가 기다리고 있지? 뭔지 모르겠지만 답이 없지만 궁금하다. 그렇게 좀 마음을 바꾸면 웬만한 일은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사람이 그렇게 태어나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의 대처 능력을 믿고 호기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요즘 청년들이 느끼는 불안에 대해 설선혜 심리학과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지식토크 백과사전 토크피디아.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지식의 세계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